안녕하세요. 카멜레 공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시간이 되면 엄청 설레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새로운 걸 보여주고 또 봤던 걸 못 본 사람을 위해서 다시 또 보여주고, 보라색으로만 제가 보여주니까 이 지금 요 채널은 여러분 아리스들만을 위한 채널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저도 상당히 좀 기분이 좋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채널이라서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어제 아래 찍고 여러분들이 주문을 또 많이 연락도 주시고 해서 엄청 좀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제품을 보시고 너무 좋아하시고 너무 인사도 많이 해주시고 좋은 댓글도 남겨주시고 김천에 오시면 한번 찾아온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소리길 오시면 꼭 한번 들리세요. 제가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시원하게 에어컨도 틀어놓고 여러분들에서 시원한 냉커피도 한 잔씩 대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새롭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이제 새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이 모자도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좋아서 근데 다시 마네킹이 하나 쓰고 있길래 제가 새로 모자를 한번 쓰고 또 모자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쓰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스카프도 진한 색을 그동안에 많이 했는데 요거는 살짝 연한 거, 라벤더 빛 나는 건데 요것도 지금 더운 날씨에는 색깔이 약간 밝고 옅으니까 조금 시원한 느낌도 나고 상쾌한 느낌도 나서 제가 오늘은 라벤더 빛이 나는 텐실 사전 스카프를 이제 한번 목에 둘러봤어요. 조금 진한 보라티하고 요거하고 잘 어울리죠. 그리고 저번에 보여줬던 스커트 제가 오늘 안 입었던 걸 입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거든요. 한번 보세요. 요 스커트는 주머니는 없어요. 옆에 지퍼가 있고 요 허리가 고무 밴드거든요. 요거는 먹물로 면 20수에 제가 천연 염색하듯이 먹물로 무늬를 낸 데다가 색깔 좀 빨리 빠지지 말라고 의료용 염료 보라색으로 염색을 한 번 더 입혀서 색깔을 이렇게 낸 거예요.
여름에 상당히 시원해요. 예쁘죠? 그리고 저번에 한번 보여줬던데 요 긴 조끼, 요 조끼도 조끼를 배를 가리기 위해서 조끼 같은 것도 하나 걸치고 하면은 상당히 멋스럽고 괜찮습니다. 단추를 안 잠그고 이렇게 입어도 돼요. 요거는 옆에가 많이 파였지요. 사이즈가 크신 분들도 입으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날씬하신 분도 이렇게 할랑하게 그냥 툭 걸치고 이렇게 입으면 되게 괜찮아요. 끈도 있는데 끈을 묶어도 되고 안 묶어도 되고, 단추 그냥 풀어놓고 그냥 주머니가 있으니까 주머니에 손 넣고 이렇게 괜찮죠. 그리고 제가 요거 백팩 담요가 없으신 아리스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요거는 바느질 친구가 가방을 담요로 만들고 나면은 짜투리 천이 조금씩 남아요. 그걸 모아서 모아서 연결해서 요렇게 가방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자수 미싱으로 김호중이라고 이렇게 쓰고 했는데 요 가방도 되게 괜찮아요. 담요가 없으신 분들은 요 가방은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 키링은 빼고요. 요거 키링은 따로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60,000원인데 담요가 없어서 가방을 못 만드시는 분은 요걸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보내드리겠습니다. 별님의 담요를 짜투리 남았는 걸 조금씩 모아서 연결해서 이렇게 안 버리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담요 없어서 가방 못 만들으신 분들은 요 가방도 괜찮으니까 필요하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코치 가방, 약간 라벤더 색인데 이렇게 요 원단은 지금 이제 색깔이 단종됐어. 이제 잘 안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원단이 조금 갖고 있는 걸 이렇게 만들었는데 색깔이 되게 예뻐요. 원단 라벤더 코치 원단 라벤더 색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키링을 알록달록한 키링을 요거는 판매용인데 달았는데 되게 잘 어울리죠. 코치 원단으로 만든 거예요. 색깔도 예쁘죠? 여기 마음에 드신 분은 연락 주세요. 문자로 주세요. 전화 주시든지. 그리고 또 요거는 인견인데 곰보 인견. 되게 시원하고 차랑차랑한데 제가 요걸 보라색으로 염색을 했는데 제가 영상을 처음에 영상 올렸을 때 색깔이 다른데 요런 옷을 내가 한번 입고 천연 염색을 했는 걸 한번 요런 걸 입었었습니다. 근데 그걸 요렇게 보라색으로 제가 또 새로 염색을 해봤거든요. 너무 차랑차랑하고 시원하고 좋아요. 요런 거는 입고 밑에 바지, 쫄바지나 이런 거 하나 입어도 되고 약간 찰랑거리는 뭐 속바지 이런 거 하나 입어도 되고 되게 반바지, 약간 7부 반바지나 이런 거 입고도 입어도 되게 괜찮아요. 엄청 시원해요. 밑에 옆에가 약간 트임이 있고 목 뒤에 이렇게 단추가 있거든요. 이렇게 단추가 있고 너무 더울 땐 저도 이걸 하나 입고 하는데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세요. 너무 시원하고 감촉도 시원한 느낌에 차랑차랑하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번에 한번 보여줬는데 요거는 인견, 풍기 인견이라서 천이 상당히 좋거든요. 검정색으로 나오는 걸 제가 이렇게 탈염했는데 이게 여러분들은 계속 보라색만 강추하시는데 요런 것도 평상시 여름에 더울 때 입고 외출도 해도 되고 교복처럼 입을 수 있는데 너무 좋아요. 저는 이거 한번 입으면 자주 입게 되거든요. 요런 거 입고 그 위에 이렇게 뭐 보라색 조끼도 걸치도 되고 보라색으로 검정색과 보라색이 잘 어울리니까 보라색으로 스카프도 매도 되고 일단 풍기인견으로서 너무 감촉이 부드럽고 스판도 살짝 되고 너무 좋아요. 가격도 이게 원래 좋은 원단이라서 사서 제가 탈염을 했는데 가격도 많이 안 받아요. 이거는 탈염했는 게 35,000원이면 많이 안 받는 거거든요. 제가 아리스 분들한테는 저렴하게 파니까 믿고 마음에 드시면 문의해 주세요. 667788까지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올렸습니다. 잘 보셨는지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은 전화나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